일단 거미님 거 보러 가겠습니다. 이분도 뭐야? 죄다 60이야. 완전 초기 멤버. 절연 2500번. 이야, 2500 절연 <laughs> 열심히 하셨네. 고인물 컨설팅이라 그래야 되나? 사실 고인물 컨설팅 들어오면은 대부분 구경이라서. 여기 심상치 않은데 벌써부터 38,000에 66이 276에, 아, 원충이 150이야. 뭐 6이니까 잘 쓰겠지. 오, 뭐야, 악단이네. 절연이 아니네요. 절연이었으면 170 나왔겠다. 그러니까 일반 공격 딜러로 쓰는 거죠. 타파 딜 본다는 얘기죠. 일반 공격이 아니라 강공격이죠, 정확히. 얘는 뭐지? 고인물들 진짜 할 게 없나 보다. 딜링 세팅 진입니다. 원충도 안 챙겼어요. 150은 그냥 부업에서 챙겨진 거. 진이 70에 200입니다. 요런 건 살다가 처음 보네. 야, 데미지 좀 보자. 통! 39,000. 이거 야란 버프 없이 39,000이죠. 아, 베네 궁극기하고 하면은 10만 뜬다고요? 그럼 그건 못 참지.
마무리. 작업 끝. 이깟 상처 따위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바람아, 대답해.
26만. 26만 맞죠? 일단 뭐 진은 그렇고요. 하자는 균등 세팅이시네요. 서약 균등. 원바치. 내거 상위 호환이네. 바무가 채치가 60에 220, 2400이고 당연히 이거 악단이죠. 아모스는 4재련, 아무 6입니다. 종려 262, 호마 지팡이 262.
가지고 옛 친구와
원충은 뭐 이것 때문에 그런 거지. 후계냐 1600인데 나오면은 한 2000 가까이 될 것 같긴 해요. 호마가 5재련이잖아. 호마 5재련이면 대략 한 500 넘게 오를걸? 220. 얘는 정말. 종려는 지금 왕실의 처남이었던가? 왕실의 처남이에요. 60에 161에 251 원충에다가 성배는 번개 성배. 공번 7을 꼈지만 원충 250이 된 거죠. 무기 5제니까 2400 되겠는데? 6이고요. 아마 다 6일 것 같은데? 무기부터가 일단 5제니까는 캐릭은 당연히 6이겠죠. 안 봐도 6입니다. 엘로 6 아니네. 돈 좀 더 쓰셔야겠는데요. 엘로 6 만드시죠. 아야토 6 아니네. 돈을 1억을 박아도 엘로이는 6이 될 수가 없다. <laughs> 뭐야, 아야토만 6이 아니야? 오, 야, 오히려 이게 더 유니크하지. 뭐지? 뭐였지? 오재련, 껍데기, 6, 284라고? 오늘 본 계정이 아니라 역대 본 계정 중 아닌가? 거미님 걸로 내가 옛날에 했었나 설마? 이걸로 옛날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종려 궁극기들부터 보자. 깡딜.
하늘의 이치가 진군하니
깡딜 15만.
총 공격을 기선제압이다.
<laughs> 버프 없이 깡딜 15만.
대열을 맞춰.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우시가 18만.
모두 비켜! 너로 정했다.
올리는 거 8만입니다. 8만.
방금 지금 보호막이 있어서 37,000 들어가는 건데 아까 8만 들어갔어요.
예, 부숴버려!
자, 그럼 버프 주고 갑니다.
다 죽지세! 이깟 상처 따위!
버프 준 상태에서 베넷 궁극기가, 베넷이래. 종료 궁극기가 28만. 웬만한 전세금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듯. 원룸 전세금 정도. 돈은 그냥 팩 좋구나 하고 넘어갑시다. 4,000 나왔습니다. 과연 원충은, 아, 원충을 포기했구나. 요거 20호짜리 한 개 확보하면 가능할지도? 근데 원충 필요 없을 것 같긴 해. 내가 볼 때도 그냥. 당연히 뭐 별자리 6일 거고. 62에 194. 극지 에일로이. 뭐라고? 극지라고? 오케이, 극지 확인. 극지는 알겠어. 오케이, 극지 줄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왜 오제야? 이거 타르탈리아 어디 갔어? 탈타라? 아, 없네, 캐릭이. 탈탈 혐오한다고요? 아니죠. 이거 무기 오제 미리 해둔 게 나중에 타르탈리아 뽑으려고 해둔 거죠. 에이, 설마 에일로이한테 극지 오제련 주려고 하진 않았을 거거든. 오제련 속래 창백에 6입니다. 60에 210이고 127. 하긴 원신 나온 지 좀 많이 오래됐으니까 이런 계정이 있을 법도 하긴 해. 모든 캐릭이 다 되어 있는 계정이 있을 법도 합니다. 천공고 모제련에 왕실포고요. 007을 줬어요. 아, 얘도 6이고 당연히 62에 229에 173입니다. 얘는 중요하지 않죠? 아야카. 당연히 오재련이고 2555에다가 45, 275. 응? 성배가 얼음 성배 아닌가? 아, 공성배네. 무기가 오재련이면 여기 카자 들어간 상태에서 쓰면 공성배가 분기점 만들거든요. 그래서 공성배 들어가 있어요. 회광이 오재련이니까. 그래서 공성배에서 2555 맞추고 45에 275. 와, 깔끔하다. 91에 223에다가 2153, 청이 60에 218. 고인물 특. 청이가 세팅이 잘 되어 있다. 고인물 특 한 개 더. 하지만 안 쓴다. 근데 얘는 오재련 아니네요. 아, 청이한테 오재련 안 좋네. 아야토 75에 214에 제사. 월백이 1재련. 얘를 이상하게 얘만 6을 안 했는데 이유가 있어요. 타르탈리아도 지금 안 뽑았거든. 물 딜러를 조금 싫어하나 봐요. 탈타리는 원소 스킬이 마음에 안 들고 아야토는 스킬 별자리 이런 구성이 마음에 안 든대요. 하지만 뽑은 이상 스펙은 맞춰준다. 75에 214. 대신에 다른 애들 6초월 5재련 하는 거에 비하면은 명함의 1재련이죠. 와, 1재련이네. 하긴 도너츠가 효율이 별로지. 조개는 맞추셨네요. 채몰친대 4만. 응? 채몰친대 4만 나와요. 이야, 대단하다. 내가 코코미는 채몰치 가게 되면 종결 4만 보기 힘들다 그랬잖아. 보통 37,000이나 38,000 끝내야 된다 그랬잖아요. 4만입니다. 4만. 힐량용으로 써요. 근데 누가 봐도 힐링 용도가 아닌데? 감정 코코미 덱인데요. 얘는 별자리가 감정 코코미 덱이에요. 물성배 가도 힐량은 넉넉하잖아.
하나도 빠짐없이 애들이 괴물이다. 진짜 한 놈도 빠짐없이 괴물이다. 오재련 치매에 6에다가 999 78에 270에 원충이 일절 없네요. 아, 호두가 상대적으로 빈약합니다. 물론 호두도 종결 이미 끝났는데 상대적으로 빈약하다. 마녀에다가 왕관 2개 주셨네요. 60에 230입니다. 이거 엄청 센 거거든? 근데 앞쪽 애들이 너무 세, 스펙이. 너무 좋아. 얘도 똑같아. 상대적으로 약해 보여. 3이네요, 3. 65에 156. 나루기 스펙이에요. 늑말인데 늑말 오제겠죠? 당연히 오재련. 마녀의 6입니다. 왕관은 궁극기만 들어갔고요. 웅근이 2100이네. 이거는 아마 페보라서 뚜껑을 치약을 주셨을 거예요. 방방치. 괴물 애들은 앞에서 많이 봤고 뒤에 애들도 봐야 돼요. 뒤에 애들까지 괴물인지는 모르겠어. 다 서포터한테 괴물인 경우는 많이 없으니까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서포터는 괴물 해줄 필요가 없어. 기본만 따라가야 돼. 방방치. 페보하려다가 원충 249. 노을. 5성 위주로 했구나. 오, 카구라 진이. 검투 청록. 꿀밤 딜뽕용. 꿀밤 장난감. 사연은 그냥 넘어갈게요. 굴러가세요. 703에다가 120. 뒤에 애들 아마 미흡할 거예요. 앞에 애들보다. 디오나. 중운이 왜 2600이나 돼? 아, 정말 이상한 거 한 개 더 발견. 70에 200입니다. 공격력이 반함이어가지고 이재련이니까 대강 한 300 오를 거예요. 반함 2개, 회강 2개, 서약 2개. 서약은 심지어 오재련 2개네. 쿠키가 서약 오제입니다. 서약 오제 쿠키? 절연으로 대충 던져줬네요. 쿠키가 되게 괜찮아, 서약 기기가. 74에 187, 230. 이제 이거는 더 이상 감탄도 하기 힘들다. 62에 134. 남 세트로 하셨네. 북두가 62에 118, 202.
겨뤄보고 싶다면
아, 북두 이 스펙이 너무 초라해 보여. 앞에 애들 때문에. 북두 좀 챙겨주세요. 한 160은 해줘야 되지 않아요? 너무하잖아. 앞에 애들 스펙 좋은데. <laughs> 잠깐만, 얘는 괜찮네. 그래도. 돌파 스탯이 없어. 무기도 치명타가 아니야. 근데 66에 160이야. 능말 15개 본 것 같다고? 15개는 무슨 18개. 어림도 없지. 이거는 제가 볼 땐 천장 없을 때, 그거 없을 때 뽑은 거야. 아직 한 10마리 남았어요. 오, 행추. 재래 행추인데 60에 165. 1600 공격력이고요. 왕실의 몰락입니다. 곡물치. 아, 이제 그만 놀랄게요. 지쳤습니다. 당연한 세팅. 토마는 체력 세팅 하셨네. 62에 140에다가 아, 연비는 또 투자를 적게 하셨네. 신념. 과연. 오, 62에 144. 90. 여튼 조금이나마 투자는 해준다. 근데 창백포는 왜 들어가 있어? 이거 다 못 봤는데? 253에 공격력만 보면 되죠.
아파라. 어디서 나온 거?
예검입니다. 오, 향릉 58에 164에 239. 원마 180인데 공격력도 1700. 이거 호마야 혹시? 마루네? 60에 220. 이야, 안 놀랄 수가 없네. <laughs> 악단이네요. 진짜 마지막은 안 놀랄 거예요. 마지막은 놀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레벨이 40이기 때문. 자, 잘 구경했습니다. 제가 데미지 센 애들, 스펙 좋은 애들 일일이 가서 데미지 한번 보고 싶긴 한데, 그러면 오늘 아침까지 해야 돼요.